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사 편입니다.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감격스러운 사건은 출애굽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한 민족, 한 나라, 그것은 이름 자체는 이스라엘의 조상 가운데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자식인 이삭, 또 이삭의 자식인 야곱. 하나님은 야곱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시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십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뭐냐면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겨루었다 그러니까 뭐 하나님과 싸웠다, 하나님과 무슨 전투적인 부족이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특별한 뜻을 가지시고 언약을 맺으심으로 하나님에게 소속된 그런 그 자라는 뜻입니다. 사실은 이스라엘이. 근데 이스라엘이 아직 애굽 땅에 들어오기 전까지는 그야, 그야말로 부족이었어요. 부족. 부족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도 친척 좀 많은 그런 집안은 한 집안에 뭐 한 칠십 명까지 되는 집안도 있어요. 모이면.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어지간하면 대가족이기 때문에 한 삼십 명, 사십 명 정도 일가 친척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야곱 때는 야곱이 자식을 좀 많이 낳습니다. 아들이 열두 명, 딸이 한 명. 그래서 이루어진 그 한 일가가 한 칠십 명 정도 되는 일가였습니다. 그러니까 칠십 명 가지고는 뭐 아무것도 못하죠. 수준으로 따지면 뭐 개척교회 정도밖에 더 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야곱의 집을 큰 국가와 민족으로 삼으시기 위해서 애굽이라는 땅으로 그들을 보내세요. 애굽의 고센이라는 지역으로 가서 정착을 합니다. 선발대로 누구를 보냈냐면 요셉이라는 사람을 보내세요. 근데 하나님께서 야곱의 집안에서 요셉을 선택해서, 요셉아, 너는 애굽 땅에 먼저 들어가 가지고 그곳에서 자리를 잡아라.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형제간에 불화를 일으키셨어요. 불화하게 하셔가지고 형제들이 배다른 동생인 요셉을 죽이려고 했어요. 실제로 구덩이에다가 집어 쳐넣었다고요. 그런데 때마침 그때 그 길가를 지나는 상인들이 있었어요. 약대상들이죠. 낙타를 타고 그 약대상들에게 팔았어요. 어차피 구덩이에 넣어서 죽이나 또 저 말도 안 통하고 또 생면부지의 민족들이 살고 있는 애굽에 종으로 팔아버리자. 그거나 그거나 뭐 도찐 개찐이지 뭐 하고 그냥 팔아버렸어요. 지금이야 뭐 어디 멀리 가도 기차가 있고 자동차가 있고 비행기가 있으니까 어지간하면 뭐 돈만 있으면 오는데 그때는 상황이 달라요. 굉장히 먼 거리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요셉을 약대상들에게 팔았더니 또 약대상들이 그 요셉을 끌어다가 이제 인간 매매를 시킨 것이죠. 인간 매매를 시켰는데 마침 그 애굽에 지체 높은 양반들이 종들을 사잖아요. 평범한 사람들은 종을 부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고관 대작 중에 하나인 보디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당시 애굽에서 권력자입니다. 그 권력자가 젊고 그야말로 일 잘하게 생긴 요셉을 종으로 사요. 근데 뭐 전혀 애굽 말도 통하지도 않고 뭐 한 나이로 치면 한 열일곱 살, 우리나라 나이로 치면 한 열아홉 살 정도 되는 건장한 청년이었거든요. 그를 데려다가 일을 시켜보는 거예요. 일을 부려보니까 애가 총명해요. 말도 금방 배우고요. 아, 그리고 뭐 하나 시키면 왜 그러잖아요. 하나 가르쳐주면 열을 아는. 그러니까 똑똑한 거예요. 그래서 아, 요놈 쓸만하다. 그리고 나서는 자기 집에 재무 관련된 일을 맡겨봤어요. 아, 근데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 보디발이 집안일을 맡겼어요. 아, 그랬더니 집안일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보디발에게는 아내가 있었는데 그 아내가 굉장히 조금 행실이 방정하지 못한 그런 여인이었어요. 요즘식으로 말하면 좀 음탕한 여인이었어요. 그래가지고는 집에 들어온 또 이 타민족, 이방인인 그 요셉, 아주 건장하고 또 멋있게 생기고 젊고, 그래서 이 종에게 추파를 보내는 거예요. 근데 요셉은 하나님을 굉장히 경외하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자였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넘어가지 않지요. 그래서 결국은 여차저차 해가지고 요셉이 종에서 종보다도 더 아랫단계인 죄인이 돼요. 그래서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됩니다. 하여간 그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요셉은 젊은 나이, 우리식으로 말하면 이십 대에 한 십 년 동안을 감옥에서 보내요. 세상에 이십 대면 대학 다녀야 되고 군대도 갔다 와야 되고 취직도 해야 되고 혹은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 기반도 마련해야 되고 보통 우리가 사회 통념상 오늘날도요, 서른다섯 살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인생을 정합니다. 서른다섯 살까지는 인생의 씨 뿌리는 나이예요. 그리고 서른다섯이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뿌린 씨를 거두어들이는 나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뭐 씨 뿌리는 나이에 열심히 가서 사람도 사귀고 교수님도 만나고 또 여러 가지 좀 좋은 일도 해야 되는데 감옥에서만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인생 요즘 말로 하면 땡 하고 종친 거죠. 근데 하나님은요, 그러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 놀라운 일을 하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예수를 믿을 때, 아, 나는 왜 이렇게 어려울까? 나는 왜 나의 인생 속에 이렇게 고난이 끝나지 않을까? 나는 왜 이렇게 정말로 힘들게 인생을 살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고난과 고생 속에서 하나님은요, 우리 인생을 이렇게 하나님이 두 손을 뻗치셔서 빚고 또 만들고 때로는 부수시고 때로는 세우시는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우린 그걸 뭐라고 하느냐면 인생의 물밑 작업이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인생을 그렇게 고난 속에서 빚어 만드세요. 아유, 하나님 고난 말고 행복한 가운데서 만드시면 안 되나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법을 그렇게 정하셨어요. 그래서 큰 일을 할 사람들은요, 고난이 커요. 신앙생활해도 여러분들 아주 고난이 많고 걸구치는 일이 많고 막 신경 쓸 일이 많으면 여러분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하, 나는 큰 일 할 사람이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란 말이에요. 왜 나는 저 사람들처럼 저렇게 편안한 삶을 살지 못할까? 난 왜 이렇게 힘들게 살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새벽 기도에 나오시잖아요. 새벽 기도도요, 보통 믿음이 아니거든요. 하루에 잠을 자는데 가장 잠이 맛있는 시간이 언제인 줄 아세요? 새벽 기도 나오는 시간이 잠이 제일 맛있는 시간이에요. 근데 그 시간은 어떻게 돼요? 눈 비비고 일어나야 되잖아요. 우리가 토끼도 아니잖아요. 새벽에 토끼가 눈 비비고 일어나. 우리는 토끼도 아닌데 그 단잠을 깨워서 일어나야죠. 새벽에 또 일어나려면 여러분 뭐 알람을 뭐 몇 개씩 해놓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그걸 새벽을 깨치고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하나님께 나온다고요. 그 어려움과 그 고난의 과정이죠. 그런데 새벽 기도하면서 새벽 제단을 쌓는 사람의 인생과 새벽 기도 없이 인생을 사는 사람과는 나중에 보면 결과가 큰 차이가 납니다. 기도 없이 하루 종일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동분서주하는 사람하고요, 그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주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하고는요, 인생의 그 질량감이 달라요. 그래 항상 목사님이 성도들을 볼 때도 그 신앙의 기준을 뭐 여러 가지로 볼 수도 있겠지만 특별히 새벽 기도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 또 삶의 패턴 때문에 새벽 기도를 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또 저녁 기도도 좋잖아요. 그렇게 기도를 힘쓰고 애쓰는 사람들에게는 목사님들 마음속에 큰 비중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기도할 줄 아는 사람, 편안함을 뒤로하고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할 줄 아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요셉도 역시 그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결국은 뭐가 되느냐? 그 애굽이라고 하는 당대에 가장 강대했던 큰 나라의 제이인자가 되는 거예요. 요즘식으로 말하면 우리나라 사람으로서 저 큰 나라 미국에 가가지고요, 미국의 뭐 한 부통령 정도 혹은 미국의 내무부 장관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큰 인물이 돼요. 그 큰 인물이 돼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칠십 명밖에 안 되는 야곱의 자손들을 애굽으로 다 오게 해서 그곳에서 약 사백삼십 년 정도 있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한 오백만 명 정도로 크게 불어나요. 이제는 뭐가 된 거예요? 나라가 된 거예요. 여러분, 교회도 다 마찬가지고요. 개인도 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어려움과 시련과 또 여러 가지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사람을 집어넣으시고 그곳에서 요셉처럼 참고 견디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결국 그 소수의 무리가 큰 나라와 민족을 이루셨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그렇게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이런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인생 사시다가 어떤 어려움이 닥치면 그렇게 생각하세요. 이 시련으로 인하여 나의 인생배가 더 빨리 갈 줄로 믿습니다. 목적지에 빨리 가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어려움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그 안목을 가지시면 좋고요. 그래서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를 하다가 나중에 거기서 나와서 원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주리라라고 약속하셨던 가나안 복지로 그들을 인도해 드리세요. 그 인도하는 과정은 승리의 연속이었어요. 오늘 이 본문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까지 그들을 무사히 안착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인생 속에 어떻게 적용될까요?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우리는 세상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하신 그 축복의 땅을 향하여 가는데 우리 혼자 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셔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고요. 그래서 인생길을 걸어가는 우리들은 어떤 자세와 어떤 감격을 가지고 이 인생길을 걸어가야 되는가 하는 것이 오늘 이 시편 백십사 편의 말씀의 요지입니다. 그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원문에서만 제가 읽어드릴게요. 일 절 이스라엘은 애굽 밖으로 나왔느니라. 야곱의 집은 말을 알아들을 수 없는 백성에게서 나왔느니라. 이 절 그분의 거룩한 자가 된 유다는 그분의 통치를 받는 이스라엘이로다. 삼 절 바다가 보고서 물러갔고 요단이 뒤로 돌이켰도다. 여기서 말하는 이 바다라고 하는 것은 홍해바다예요. 홍해바다가 이렇게 갈라졌잖아요. 그 다음에 그들이 또 한 번 건너요. 요단강을 건너요. 요단강이 범람할 때, 홍수가 나서 범람할 때 그 범람하는 요단강을 하나님께서 뒤로 물러가게 하셔서 요단강을 딱 갈라버리세요. 바로 그걸 말하는 것입니다. 사 절 크고 장엄한 산들은 숫양들 같이 작은 산들은 어린 양같이 뛰었도다. 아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를 행할 때 광야가 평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크고 장엄한 산들도 있고 또 작은 산들도 있는데 그 여러 산들 사이로 그들이 또 지나쳤단 말이에요. 근데 산들이 막 뛴대요. 재밌지 않아요? 산은 어떻게 생겼습니까? 우리가 산을 그리면 산을 어떻게 그려요? 불룩불룩 그리잖아요. 그러니까 산이 막 양옆으로 잔뜩 서 있는 거예요. 그거를 지금 시편 기자가 산들이 뛰었다는 거예요. 마치 노루가 공둥공둥 뛰는 것처럼 산들이 우리 옆에서 휙휙휙휙 지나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들판을 지날 때도 그들을 붙잡고 이끌어 가시고, 그리고 이 산들도 거침없이 지나가게 하신 거예요. 산 하나 지나는 게 얼마나 힘든데요. 이렇게 우리가 여기도 보면 앞에 도로가 옛날에 산이었다고요. 높잖아요. 위에서 내려갈 때는 편한데요. 밑에서 걸어오려고 하면은, 밑에서 걸어오려고만 하면 아이고 어느 세상에 올라가나 그래요. 근데 마음에 기쁨이 있을 때는요, 또 내 몸의 컨디션이 좋을 때는 뭐 언덕이 높아도 거뜬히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게 참 놀랍고 재미난 거예요. 계단을 올라갈 때도 내려가는 거야 별 문제가 없는데, 계단이 높은 교회면은 기분이 좋을 때는 어떤 때는요, 저도 이렇게 딱 올라오다 보면 문을 열려고 하면 문이 안 열려요. 한층 더 올라간 거예요.
근데 막 좀 마음이 힘들고 그럴 때는요, 한참 올라왔는데도 이 층이요. 또 한참 올라왔는데도 삼 층이요. 아이고, 이래요. 인생이 그거예요. 아무리 크고 장엄한 산이 옆에 있고 또 작은 산들이 계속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면 공둥공둥 뛰어서 넘어가듯이 산들이 휙휙 지나가듯이 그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도 산이 있다고 여러분 힘들어하지 마세요. 그 산이 높다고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이끌어 주시면 공둥공둥 하여간 산을 내가 넘어가든지 산을 신속히 통과하든지 그런 축복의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 절에 너 바다야 어찌 물러갔으며 요단아 너는 어찌 뒤로 돌이켰느냐. 답은 하나죠. 하나님이 그렇게 함께 하셨으니까. 육 절 크고 장엄한 산들아 너희가 수양들같이 작은 산들아 어린 양같이 어찌하여 뛰었느냐. 하나님이 인도하시니까. 칠 절 땅아 너는 주님의 존전에서 곧 야곱의 엘로힘의 존전에서 와들와들 떨지어다. 우리가 발로 밟고 지나가는 그 땅도 하나님 앞에서는 와들와들 떤단 말이에요. 이걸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차를 타고 비행기를 타고 기차를 타고 이 사십 년 동안의 긴 인생 여정을 재빠르게 지나간 게 아니라, 편안하게 지나간 게 아니라 두 발로 밟아서 그 땅을 다 지나갔다고요. 그러니까 이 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생길이죠. 그런데 우리는 땅을 지나가면서 길에서 이제 너무 고나니까 지친다고요. 언제까지 가야 되느냐? 왜 이렇게 안 나오느냐? 끝이 안 나오느냐? 이렇게 힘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지가 한없이 넓은 거죠. 땅이 끝이 없는 거죠. 근데 이 성경은 반대예요. 땅아, 너는 주님의 존전에서 곧 야곱의 엘로힘의 존전에서 와들와들 떨지니라. 그 길게만 느껴졌고 지루하게만 느껴졌던 땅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에게는 문제가 안 돼요. 우리가 땅을 보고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땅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보고 와들와들 떨어요. 이거를 좀 더 쉽게 표현하면 우리는 세상 속에 치여서 세상에 매여 있는 자가 아니라 세상을 우리가 기도함으로 주물딱 주물딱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을 우리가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이 세상을 정복하고 이기고 승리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건과 문제 속에서 거기에 휘둘려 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자가 아니라 기도함으로 그 사건을 정복하고 이기고 오히려 이 세상이 나를 향하여 와들와들 떨게 하는 거예요. 이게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그러셨잖아요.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너는 기필코 그 일을 이룰 것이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다고요. 이런 힘과 담대함과 배짱은 어디서 오는 겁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자에게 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지도를 놓고 보면 굉장히 넓어요. 그런데 그 지도 속에 우리 대한민국은 굉장히 작아요. 그 대한민국 속에서도 우리가 사는 것은 뭐 많은 점으로 표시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보고 그래요. 아, 너무나도 세상은 넓고 나는 초라하구나. 근데 어떤 사람은 반대예요. 야, 세상이 넓어서 좋다. 이 온 세상을 다 다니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한다니 얼마나 신나는 일이냐. 이러면서 이 기도하면서 세상을 보면 배짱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인생을 살면서 와, 세상은 끝도 없는 광야와 같아. 이 세상을 내가 어떻게 허덕허덕하며 지나가야 되지? 물도 건너야 되고 또 산도 넘어야 되고 하, 세상 참 너무너무 어렵고 힘들다. 그게 아니에요. 기도하면 세상아 무엇이냐? 저 큰 산아 무엇이냐? 스룹바벨이 그랬잖아요. 큰 산이 무엇이냐? 내가 무너뜨리리라. 큰 산도 무너뜨리는 것이 우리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할 때 조그맣게 소박하게 하는 기도도 기도겠지만 하나님께 승리를 구하세요. 하나님 이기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고 나의 자녀들을 통하여 온 세상 가운데 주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나의 인생이 활짝 함께 하는 이 함박꽃처럼 활짝 피게 하여 주시고 열매를 맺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해주세요. 좀 우리의 기도가 폭이 넓어야 돼요. 하나님은 그러셨어요. 너의 입을 넓게 열라. 그러면 내가 채우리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생 속에서 우리가 세상을 보고 떠는 게 아니라 세상이 우리를 보고 떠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자의 배짱입니다. 팔 절을 보세요. 바위가 바뀌어 물 웅덩이가 되게 하시고 부싯돌이 바뀌어 물들이 솟는 것이 되게 하였도다. 물이라고 하는 것은 인생에 얼마나 필요합니까? 그런데 물이 없는 곳이라고 해서 우리가 주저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바위를 쪼개서 물이 솟게 하심으로 그것이 물 웅덩이가 되게 하시고, 그리고 부싯돌이 바뀌어 물들이 솟는 곳이 되게 해요. 우리 성경에 부싯돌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글 성경에는요, 원문 성경에는 부싯돌로 되어 있는데 그냥 우리 한글 성경에는 돌로 되어 있어요. 모세가 바위를 쳐서 물을 내는 것이 두 번 정도 나와요, 성경에.
근데 그 한 번은요, 원문을 보게 되면 부싯돌 바위예요. 부싯돌. 우리식으로 이제 차돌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어렸을 때 그 차돌 갖다 이렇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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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치면 불꽃이 파닥파닥파닥 튀잖아요. 근데 그 차돌 갖고는 불이 안 붙어요. 부싯돌이 따로 있어요. 그 부싯돌을 갖다 이렇게 해보셨나 모르겠는데 라이터돌 같은 거거든요. 이게 휙, 휙 하면 불이 확, 확 나온다고요. 이제 그런 부싯돌 같은데 불이 나와야 되는데 거기서 뭐가 나왔느냐면 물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부싯돌로 쓰여진 그 단어가 원래 그 성경에 나와 있는 모세가 반석 가운데서 쳐서 물이 나오게 했던 그 돌을 부싯돌이 만들거든요. 그래서 그 부싯돌에서 물이 솟아오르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기적의 하나님이세요. 물이 없는 곳에서 물을 주신다고요. 먹거리가 없는 곳에 먹을 것을 주신다니까요. 죽어야 될 장소에서 살게 하신다니까요. 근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모르고 말이죠. 아이고, 이제 죽었다. 이제 내 인생 끝났다. 왜 그래요? 그러면 안 돼요. 죽어야 될 장소에도 하나님 역사하시면 산다니까요. 그리고 세상 사람들 잘 된다고 막 까부는 거 보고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한번 인생을요, 뭐 치실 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하면 끝나요. 그러니까 세우시는 것도 하나님이시요, 무너뜨리는 것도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면 나의 인생 속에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 애굽에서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멋진 하나님을 찬양했듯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큰 승리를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복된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